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커버넌트 교회 성도 여러분, 아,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아, 그리고 아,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여시는 여러분들의 삶 축복합니다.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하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우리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뭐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clears throat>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어, 정말 이해할 수도 없고 또 받아들이기도 너무 힘든 일들이, 또 그러한 사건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곤 합니다. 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또 무엇 때문에, 어떠한 목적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된 것일까라고 질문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러한 사건들이죠. 어, 그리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그러한 사건들을 우리가 납득할 수 있도록, 이해할 수 있도록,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의 관점에서 또 우리가 중심된 생각을 가지고, 어, 이해하려고 하고 또 풀어보려고, 어, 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러한 사건 두 개가 본문 앞부분에 소개가 되지요. 그 첫 번째 사건은 일 절에 나오는 어, 그러한 사건입니다. 어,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어, 대략 사건의 내용은 이런 겁니다. 유월절이 되어서 갈릴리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어, 성전 뜰에서 이제 제물을 드리던 중에 어, 빌라도가 군인을 보내서 그들을 어, 살해했던 이제 그러한 사건이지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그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는 어, 아주 악한 일을 이제 빌라도가 어, 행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사건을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이 이 절의 말씀을 보시더라도 어, 이 질문을 하고 있는 이 사실을 예수님께 지금 알리고 있는 이 사람들은 어, 어, 사실은 어, 빌라도라는 이 악한 어, 일을 저지른 사람의 어, 그 죄, 악함보다도 이런 죽임을 당한 아, 갈릴리 사람들의 아, 뭐라 그럴까요? 상태라고 해야 되나요? 갈릴리 사람들에게 더 관심 있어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좀 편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한번 다시 재해석한다면 이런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 이 사실을 알리는 사람은 예수님 어떻게 이렇게 빌라도라는 사람이 잔인하고 악한 일을 행할 수 있습니까? 를 물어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이런 일을 당한 저 갈릴리 사람들은 도대체 어땠길래 뭘 했길래 이런 죽음을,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을까요? 비슷한 질문 같지만 차이를 아시겠지요? 갈릴리 사람들이 뭘 잘못한 건가요? 어, 그들 안에 지금 뭐가 감춰져 있길래 이런 죽임을 당한 것입니까? 어, 일 절 앞부분에 나오는 그때 마침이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요. 어, 지금 누가복음 십삼 장의 이 사건은 누가복음 십이 장과 같은 때 같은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그러니까 연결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누가복음 십이 장 이 뒷부분의 말씀은 회개하지 못함, 회개의 필요성에 대한 말씀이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볼 때 우리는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 갈릴리 사람들의 이, 어, 죽음에 대한 사실을 알리고 있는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무슨 죄를 회개하지 않아서 이런 죽임을, 이런 벌을 지금 받았습니까? 그들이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건은요, 사 절에 나오는 실로암에서 무너진 망대, 그리고 어, 거기에 치여 죽은 열여덟 사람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첫 번째 이 사건과 마찬가지로 이 사건 역시도 예수님께서는 어, 이러한 사람들의 마음을 아시고 이 망대가 무너진 것이 망대를 부실하게 공사한 그 사람들의 무책임함, 어, 그들의 죄가 아닌 오히려 어, 여기에 깔려 죽은 열여덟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도대체 그 사람들의 죄는 무엇입니까? 도대체 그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이러한 벌을, 이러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겁니까? 라고 생각하는 그들의 마음의 핵심을 예수님께서는 어, 찌르고 짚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반응 이 절 뒷부분도 그렇고 사 절 후반부도 마찬가지죠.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건가? 너희들 생각처럼 그들이 너희들보다 무슨 죄를 더 많이 져서 이렇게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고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한 줄 아느냐? 이 질문을 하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러한 비극적인 결말이 죄의 결과가 아니다라는 것을, 심한 죄 때문에, 엄청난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너희들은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느냐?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또 이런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저 사람들 저렇게 되는 거 아마 그 안에 감추어 놓은 그러한 죄의 악함, 또 우리 스스로도요. 마치 우리가 뭘 잘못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한 눈을 가지고 그러한 수근거림으로 다른 사람의 그 아픔과 어려움을 오히려 더 우리의 정죄함의 이유 삼고 그들의 마음마저도 아프게 하는, 또 이제는 그러한 잘못된 성경적이지 않은 잣대를 우리 스스로에게 들이대면서 우리 스스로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그래서 그것이 이유가 되어서 주님 앞에 나아가기마저도 거부하는 그러한 자리에까지 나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삼 절과 오 절에서 똑같은 말씀으로 그들을 향해 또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잘 이해하시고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건들과 죄가 반드시 연결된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꼭 죄가 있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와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건과 죄가 전혀 연관이 없다라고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러한 사건과 죄가 반드시 연결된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건과 죄가 전혀 연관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생각해서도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 이런 상황 속에서 남을 정죄하기보다는 다시 한번 이러한 사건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 바로 그것이 지혜로운 자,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유 삼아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하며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들은 우리가 더 이해해주고 위로해주고 그들과 함께 해주며 오히려 이러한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사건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회개의 삶, 회개의 열매 맺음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고 있는가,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라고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는 더 날카롭고 더 분명한 잣대를 들이댈 수 있어야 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뒷부분에서는요, 또 다른 비유 하나가 등장합니다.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의 비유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육 절 말씀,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이 비유의 말씀이 시작되면서부터 뭔가 재밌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포도원을 소유한 포도원의 주인이 포도원에 포도가 아닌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포도원에는 포도를 심는 것이 당연한데 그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라는 것은요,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무화과 나무를 그곳에 심었다라는 거죠. 다른 때 같았으면 아무 생각 없이 포도나무를 당연히 심는 게 포도원을 소유한 주인이 어, 매년 해왔던 그러한 모습이었지만 그곳에 무화과 나무라는 전혀 다른 나무를 심었다라는 것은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었기에 그곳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들, 자녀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특별한 소명과 사명을 가지고 사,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특별한 삶의 모습, 열매들이 있음을 여러분, 우리는 이 비유의 말씀 앞부분에서부터 먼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그 포도원 주인이 무화과 열매를 얻고자 하였는데 삼 년 동안이나 왔지만 열매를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포도원 주인이 그 무화과 나무를 찍어 버리려고 할 때 그 포도원을 지키는 무화과 나무를 지켰던 종이 주인에게 매달리죠. 금년에만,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어서 반드시 열매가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말씀의 비유를 아마 잘 아실 겁니다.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포도원을 지키는 지기는 예수님이시고, 열매 맺도록 부름받은 우리가 여기 있는 무화과 나무, 특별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지만 열매 맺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셔서 올해 한 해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반드시 열매 맺게, 맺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여러분, 우리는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 하나님은 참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지요. 그런데 아주 기다리시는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정해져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주님 앞에 서야 할 그때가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며 때와 그리고 우리가 처해져 있는 상황 속에서 지혜롭게 믿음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 나는 아직 젊고 건강한데, 그런 관점이 아니라 우리는 언제 어떻게 주님 앞에 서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우리를 부르시더라도 주님, 나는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준비된 삶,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 열매 맺음은 나무의 책임이죠. 그것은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삶의 목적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포도원지기는 그러한 우리를 위해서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물을 주는 말씀을 통해서 또 말씀 묵상과 예배와 기도와 주님과의 교제함을 통해서 그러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허락하실 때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김으로 다시 한번 세상의 어떠함이 아닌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 맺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겸손한 마음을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열매 맺는 삶을 통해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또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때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한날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되새기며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그러한 지혜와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